Tá bom. Tá bom. Tá bom. Tá bom. Tá bom. 1 ke Michael Terima kasih telah menonton! 다시 식단 일 차인가? 응, 다시. 응. 어때? 응. 음. 어이렇게 먹으니까. 건강해지는 느낌이지. 응. 이거는 무. 뭐? 양배추인데? 양배추. 여보 찾 찾던, 찾던 거 뭐야? 뭐? 못 찾았어. 고기. <laughs> 오, 짜잔. <여기> <laughs> 국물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어 죽이잖아. 아 여기서 졸이는 거? 어 죽고 싶어. <laughs> 한숨을 졸여야지. <쪼려야 돼. 웃음> 아니야. 뭘또 들라고? 그가 움직인다. <laughs> 나그 아니거든. <laughs> 고기가 남아 있나? <laughs> 이 뭐야? 어? 뭐 같아? <laughs> 밥 밥인데? 밥 같이 생겼니? 어. 응. 고기는 없나? <laughs> 맛있어. 이렇게 먹으면 준준 하겠는데? 계란이 들어갔어 응. 위치가 좀 바뀌었고요 어? 어? 무슨? 이제 이렇게 해서 밥이 여기 있었고 어. 라페라가 여기 있었고 <laughs> 뭐 이거 뭐야? 음, 맛있다 맛있어? 응꽤장사야겠어 나는 노랑색 표현이 없는데? What?